와. 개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최종 생존자가 두 명 남았습니다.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이씨, 진짜.
일 분 후
아, 그만 도망가, 진짜. 와, 이게 쿨이 돌아? 쿨 안 될 줄 알았는데.
자, 간다. 받아보라고.
잡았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최종 생존자가
나랑은 영 연이 없는 곳이구만.
잘한다. 잘한다.
누군가가 생존자의 절반을 학살했습니다.
쿨감도 높고, 기본적으로 그 더블유 안 맞으려고 무빙 치는 게 잘하네요.
운이 좋았다고 생각해라, 애송이. 어딜 도망가려고! 매그너스님이 나가신다!
아, 침착하게 잘했다, 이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진짜 침착하게 잘했다. 나 잘했지? 빨리 칭찬해. 안 그러면은 게임하면 안 틀 거야. 잘했지? 고마워요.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최종 생존자가 세 명 남았습니다.
약한 이가 될 뿐이지.
셀라님, 얘가 나쁜 놈이에요. 얘부터 잡아주세요, 셀라님. 얘, 얘가, 얘가 그랬어요. 전 아무것도 안 했어요.
한번 볼까?
셀라님, 저는 아무 잘못도 안 했어요.
누군가가 생존자의 절반을 학살했습니다.
벌써 절반 학살하셨네요.
최종 생존자가 두 명 남았습니다.
오케이!
사망했습니다.
이거지.
승리했습니다.
이게 블랙 서바이벌이지.
막을 순 없다.
이거지. 너무 재밌어. 아, 너무 행복해. 너무 재밌어. 이게 블서지. 아, 너무 달아. 너무 재밌어.
받아보라고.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아, 짜증나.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너 싫어. 아, 또 깔았어?
좀 아플 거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그, 그렇지. 맞고 시작하면은 너가 지지, 혜지야. 좀 약간 당황스럽네요.
글쎄, 별로 좋은 기억은 없는데.
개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야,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어, 그래, 그거 먹어. 그거 먹어. <laughs> 고맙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그래, 싸우면 바보지. 어, 안 돼, 안 돼. 어떻게 좀, 어, 오케이, 오케이. 먹, 먹으러, 먹으러 갈게요.
혼내주세요.
어린 양을
약육강식의 세계에서 약탈은 일상이다.
오, 빡쳤어, 빡쳤어.
약한 녀석들은 시체가 될 뿐이지.
싸워라. 싸워라. 아, 나 궁 있었으면 갖다 박는데. 궁이 없어.
나에게 주어진 시련.
궁 있었으면 갖다 박는데.
혼내.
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제 생존자가 다섯 명 남았습니다.
까비, 아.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셀라한테 죽어요.
약한 녀석들은 시체가 될 뿐이지.
아, 킬, 키아라 먹을 수 있었는데 아깝다.
자, 간다. 받아보라고.
삼 미터 거리 중만 합시다. 실패하라.
이쪽이에요.
삼 미터, 삼 미터, 삼 미터, 삼 미터는 두죠. 삼 미터는 두죠, 저희.
마지막 금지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어? 어?
보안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이러면 나도 못 참아?
일 분 후 임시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
야, 야, 이거 피해야 돼. 저, 너 자꾸 나 때리면 나도 못 참아?
서둘러 주세요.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운명이
개꿀! <laughs> 너무 맛있고. 너무 맛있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최종 생존자가 세 명 남았습니다.
자, 간다. 받아보라고.
아이솔 패야지. 난 아이솔 팰 건데. 와, 킬 몇 개야?
전부 다 덤벼.
킬 몇 개냐? 너? 와. 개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최종 생존자가 두 명 남았습니다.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질주를 막을 순 없다.
아, 너무 재밌어. 너무 재밌어. 야, 사람은 오토바이에 치이면 뒤져. 너네 둘 다 삼 등이야. <laughs>
눈에서 말이야.
Hi?
꺼내 덤벼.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누구도 내 앞에선 못 달린다.
와, 쿨이 돼?
발목을 잡았군요.
와, 이게 안 맞네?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조졌다.
어딜 도망가려고?
너무 퀴노아야? 쿨이 왜 그래?
제압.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진짜 퀴노아네?
잊지 않겠다.
진짜 퀴노아네?
나는 있었나? 일 분만 기다리라.
소리가 났는데 분명.
자, 간다. 받아보라고. 꺼져라. 그렇지.
늑대 프리 딜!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자, 매그너스님이 나가신다.
고맙고 배달.
어딜 도망가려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잡았죠?
그래도 제법 그럴듯한 마을이었나 본데. 자, 간다. 받아보라고.
들어오는 놈만 때린다.
아플 거다.
마지막 금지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와, 졸라 세네?
보안 통제 주변 임시 안전지대가 설정됩니다. 일 분 후 임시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 서둘러 주세요.
나발겠어.
아, 이거 둘 다 죽겠는데?
자, 간다. 받아보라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최종 생존자가 세 명 남았습니다.
너 터지겠다 그러다? 아, 씨.
사망했습니다. 최종 생존자가 두 명 남았습니다.
지키고 우승이야.
몇 놈 어딜 도망가려고?
누군가가
뭐, 삼질까?
어딜? 자, 그렇지. 어딜 도망가려고? 잠깐만, 어딜 질주를 보여주지.
와, 센데?
어딜 도망가려고? 어딜?
와, 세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왜 지지? 크리 많이 떴나?
운이 좋았다고 생각해라, 애송이 녀석.
원래 이기는데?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그 엉망이구만. 걸리적거리는 것도 투성이야. 누구도 내 앞에선 못 달린다. 그렇지.
아, 씨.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아플 거다.
와, 이게 안 맞아?
이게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아, 해봐다. 현붕이요? 현붕이 할까? 아니면 뭐 신청 받아서 해볼까요? 무슨 현붕이 보고 싶으세요?
이럴 때 쓰라고 있는 게 주먹. 그래도 꽤 쓸만해 보여.
야, 비켜. 내가 먹을 거야.
기록 같은 건 몰라.
비켜. 어, 왜 끊겨 이거? 누르고 있어야 돼? 이겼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저거 누르고 있어야 돼요?
사람을 죽였다고?
현우궁?
선물이야.
아이씨, 왜 그래 나한테.
내 조수를 소개할게.
그냥 가.
선물이야.
와, 뒤 미쳤냐 진짜?
치워할게. 널 위해 준비했어.
어?
생존자가
와, 이거 그냥 뗐으면은 잡는 건데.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
어? 너는 죽었어, 일로와.
받아라. 쏘아대라. 쏘아대라. 의지의 불빛을 받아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끝이라.
어디, 씨. 사람이나 잡고 싶은데.
받아라.
어이구.
날아올라.
씨발. 스킬 샷 레전드네.
뭐가 들어있으려나.
다시 오냐?
쏟아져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쏟아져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개꿀?
모두 멈추세요.
와, 미친년, 미친년, 미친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존나 세네. 세카이? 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제 생존자가 열 명 남았습니다.
이게 죽어? 졸라 세다 너무. 아, 나 템이 없었구나.
살아남아도.
방종할게요. Youtube 구독자 천 명 됐는데 그동안 응원해주신 분들 감사하고, 구독 눌러주신 분들도 감사하고, 방송 후원해주신 분들도 감사하고, 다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할 테니까 생방이든 유튜브든 다들 많이 봐주세요. 호스팅 따로 없고 내일 몇 시냐? 내일 똑같이 한 열 시쯤 오도록 할게요. 오늘도 봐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빠이요.